마스터퀘 8차선 이런 닉네임이 많은 걸로 알고 있긴 한데 혹시나? 아니네. 도방 한번 들어갔습니다. 같은 큐 아니네요. 아, 나 다재다능만 안 걸리면 좋겠어. 근데 다 제가 싫어하는 차원문. 에라이, 그냥 아무거나 해라. 나 다 마음에 안 들어. 골드 단지 진짜 오랜만에 걸려본다. 이 골드 단지 6-1에 생존한 놈들끼리 골드를 나눠 가진다. 일단 6-1까지 살아남냐가 중요하죠 사실. 나타. 이거 제가 살짝 고민해보고 있는 게 부캐에서 이거 연습해볼까 하고 있어요. 나타케릴 리롤 덱 48리롤 나타케릴 리롤 덱. 이게 제가 PB 때 약간 해봤던 덱인데 이번에 타릭이랑 나미가 버프 먹어가지고 해볼까 고민 중. 진짜 나타케릴 리롤 덱 꽤나 괜찮지 아니한가. 잡소리네요 진짜로. 미친 소리 하고 있는 거지 그냥. 나미 무한물풍선. 그니까 막 구인수, 쇼진, 대천사. 이게 나미 열혈템이 대천사거든요. 그래서 나미를 헤드라인으로 뽑고 열혈팬 나타캐릴로 딱 받아주면 대천사 들어가면서 무한 물풍선, 무한 딜 증가. 그냥 미친놈 되는 거야 진짜로. 무대.
내 방식대로 해.
자, 우리는 하나부터 돌려주시고 돌리고 바보. 으야, 이거 사람들이 이성이 다들 잘 뽑혀서 연패 노릴게요. 평, 평, 오케이. 뭐야 이거. 타릭 삼성 찍으라는데. 나타캐릴 reroll 하면 조져요 진짜로. 진짜 또라이인데. 아, 한번 해볼까? 잠깐만, 이거 수호자로 뜨면 4수호자로 빌드업 됩니다. 아, 이제 한 판 점수 버릴까? 나타캐릴 들어와. 갑니다.
까불면 대시할 거야.
나타캐릴에서 가장 핵심인 점, 타릭한테 피바라기를 줘야 됩니다. 왜? 피바라기에 AP 개수가 이번에 생겼어요. 그리고 타릭의 핵펀치, 돈가스 맹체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요걸로 가겠습니다. 야, 타릭 견제하지 마라잉. 이러면 열혈팬이 나미한테 안 들어가고 타릭한테 들어가기 때문에 강심을 하나 쓰면서 마무리할게요. 쇼진 구인수는 나미한테 처리하고. 깔끔하죠 벌써? 벌써 핵펀치 보이잖아 지금. 타릭 벌써 미친놈이잖아 지금. 슈발 수놀라파한테 따이는데요. 미치겠네 진짜로.
쇼진을 무조건. 오케이. 덱조합부터 짜봅시다. 타릭이 수호자로 나왔을 때 나타케릴 조합은 어떻게 짜지는가. 여기서 수호자로 니코 받으면서 4수호자가 켜지고, 그리고 열혈팬 3열혈팬 받으면서 아리로 키고요. 주문술사, 그리고 냉동꾼으로 그라가스 주문술사 이렇게 야무지게 킬 수 있다. 깔끔한데 은근? 은근 깔끔했으면 개추. 그리고 여기서 현혹술사? 당연히 트페 땡으로 이성을 씁니다. 와, 슈발 좆됐다. 이거 9렙 조합이다. 주문술사 넣으려면 9렙 가야 되네요. 조합 끝! 완벽하죠, 시너지? 10렙 가서 1라오이 넣으면 돼요. 이 덱 특징, reroll을 한 다음에 삼성이 다 붙어서 반등이 됐다. 그러면 저주받은 포근을 먹고 칸수 2개 늘려서 1라오이랑 소나 2개 다 넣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룰루 대신 에코 어떤가요? 아, 맞네. 에코 있네. 근데 잠깐만, 덱 조합에 블리츠가 없는데요? <laughs> 야, 블리츠 자리 없다 이거. 아니, 빼야겠는데. 그럼 KD 어떻게 받는데? 아, 이거 저포 없으면 덱 구성 불가능합니다. <laughs> 저포 있어야 돼요. 없으면 덱 안 돼. 벌써부터 망deck 느낌 나는데. 이 새끼 첼 천점에서 reroll deck 처하고 있다 진짜. 그거 아세요? 지금이라도 안 하려면 안 할 수 있는 거. 지금이라도 이즈리얼이나 아니면 제드 비에고 해도 되고, 아니면 pentakill 해도 돼. 나 이거 할 거야? 아, 다시 물어볼게. 나 이거 해? 아, 잠깐만. 하란다. 이거 하란다. 타릭이 유혹했다 지금. 특히 올라프 7장 1코스트 깐부가 있다는 점, 야스오 7장 1코스트 깐부가 있다는 점. 에? 잠깐만. 이건 예상이 없던 길 찾았다. 이거 48 칠게요. 강림. 핵펀치 강림. 이거 어떻게 뺄 거냐면 KDA로 빼겠습니다. 그리고 R이 안 쓸게요. 조합 깔끔하지? 핵펀치 타릭 왔잖아! 딜이 은근? 뭘 은근이야, 씨발. 누가 알아 있냐 이거. 아니야, 지금 그거 안 들어가서 그래. 열혈편 안 들어가서 그래. 아니, 타리가 1코 이성한테, 아니 2코 이성한테. 제발. 좋아, 맞는데요, 저포. 아, 근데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 아니야, 근데 진짜 아니긴 한데. 슈발, 그냥 해. 아니긴 한데 해.
아직 괜찮아요. 왜? 열혈팬 안 들어갔어. 아, 나 왜 피 50? 아니 6-1까지 살아남자니까. 슈발 KDA 장판 좆됐네요 진짜로. 디스코볼 받아야 되는데 KDA 장판 왜 이러냐. 오히려 좋아. 타릭이 KDA 장판에 올라가고 나미가 KDA 장판에 올라간다? 배치상 굉장히 좋다는 거. 한 턴 더죠. 연패 저포로 갑니다. 그거 써야 돼. 열혈팬 써야 돼. 니코 한 장 나와야 된다고. 나미는 구인수를 넣어야 돼. 그렇지 그렇지. 야야 타릭 일한다니까. 핵펀치 실드 평. 야 방금 야야야 타릭 평. 타릭 3kill 벌써 먹었고요. 이 새끼 킬딸충 제대로 왔잖아 지금. 그렇지. 2단 이길 수 있나요? 타릭 이깁니다. 내거야. 이게 연패 저포의 장점이죠. 연패 저포로 피를 빠르게 때워서 초밥 우선권을 들고 왔습니다. 아리의 1코스트형 챔피언이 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이제 KDA가 들어갔기 때문에 같은 소리죠. 아 진짜로 나 지금 니코 없으면 빌드업 안 되는데. 35까지만? 나미 걸렸다. 나미 걸렸다 진짜로. 수훈이 있는데요. 디스코로 리븐 덱 이기는 법. 1인 딜이 강한 나미를 키우면 이길 수 있다. 어? 어? 야 이거 진짜 8편 들어가면 다르다니까? 다르긴 다르다 그죠? 자 다음 턴에 영끌합니다. 4-1. 놀랍게도 케넨 한 장 뽑았습니다. 나타케릴 리롤 덱에서 케넨 한 장. 그렇죠. 구인수 나왔고요. 자 뽑아보자. 릴리아. 그렇지. 그렇지. 출근하셨잖아. 한잔해. 구인수. 치감 하나까지. 쇼진까지. 깔끔하죠 템. 나타케릴 리롤 덱입니다. 디스코 리롤 덱. 이 덱 특징, KDA 상징이 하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증강체로 저주받은 포고네를 먹어야 가능합니다. 그리고 타릭이 수호자로 떠야 가능한 덱이에요. 굉장히 난이도가 높지만 이 덱 왜 함 그럼? 왔다! 보석연꽃까지. 크라운 가드도 지금 의미가 없고 KDA 장판 때문에 보석연꽃 하고요. 렙업 치고. 야 이거 디스코 넣자 일단.
일단 오케이. 일단 오케이. 야스오랑 비에고. 슈발. 누구는 지금 3코 삼성 찍고 있는데 나 1코 삼성 찍고 있네. 이 또라이 같은 게임. 들어와. 비에고 들어와. 누가 이기나 보자고. 자, KJ 남이 지금 포커싱 시작됐죠? 물감목탄. 물감목탄. 비에고 꼼짝달싹 못하고 타릭 암살 들어갔습니다. 쉴드. 물감목탄. 구인수 쌓았고요. 다르긴 하다. 그지? 실제로 지금 놀랍게도 니코가 단 한 장도 안 나와서 약한 버전입니다. 지금 니코 나오는 순간부턴 유닛이 하나 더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강해요. 현혹술사 들어가게 됩니다. 수은이야? 가볍게 들어와. 여긴 씨발 올라프 삼성보. 너 뭐하냐고. 같이 담길까? 아니, 나 안 남겨. 난 순방한다. 재즈 넣는 건 어떤? 생각을 해보아 하니 굉장히 시너지가 많이 켜지는 덱이긴 하네요. 아, 근데 들어갈 게 너무 많아서 지금 트페랑 블리츠도 들어가야 되고 해서 재즈 넣을 칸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재즈 넣으려면 이제 바드 쓰면서 사연옥 써야 되는데 그 칸은 좀 힘들겠다. 이거 아, 지금 죽기 직전이라 사실. <laughs> 이거 한 턴 지면 이제 사망이거든요? 진짜 냉정하게 해야 돼. 8렙에서 영끌! 야야야, 수은이냐 너. 태블방 묻히고 도망쳤지 에코? 그렇지. 에코 지금 태평양 요단, 태평양 지금 건너가면서 태블방으로 다 묻혔어요 지금. 야스오 들어와! 야스오 들어와! 야야야, 이 덱 존나 세다. 잠깐만. 진짜 핫한데 이 덱. 야스오 reroll 때려팹니다. 컷. 스페 나왔고요. 니코 reroll 한번 치면 나옵니다. 3, 2, 1, 슛. 구라고요. 됐다. 이게 정답이다. 이게 정답이야. 왔잖아, 왔잖아, 진짜 왔잖아. 열혈팬 잠깐 빼죠. 지금 아이템 하나 크게 의미 없어서. 이 상태에서 9렙 가서 1라오이 넣으면 조합은 끝나게 됩니다. 잠깐만, 잠깐만, 이거 블리츠 자리 없었죠? 3감시자였어. 이제 보니까 블리츠를 넣으면 안 됩니다. 타릭, 타릭, 쉴드, 피용다, 피용다, 물감목탄, 뽕야! 우리 팀 다 죽었어? 아니, 에코 살아있어. 이겨주고요.
이게 나타케릴 리롤렉이다 이 말이야. 왔다 니코 출근! 우승! 자, 이제부터 조합은 어떻게 되냐면 디스코를 이 블리츠를 안 쓸 거고요. 세라핀도 빠지고 트페가 이템 넘겨주고 그리고 일라오이가 들어가면서 조합이 끝나게 됩니다. 8렙에서 일라오이 찾으면 돼요. 연운 주면서 케넨한테 이거 주고 치감 2개 쓸게요. 더블 치감 완벽합니다. 요거 써라. 와! 조합이 미친놈이다! 조합이 미친놈이죠 지금? 아니 조합이 지금 여기서 블리츠 빠지고 일라오이 들어가면 단 하나도 버리는 게 없는 시너지가 됩니다. 2감시자, 3열혈패, 3KDA, 3주문사, 4수호자, 2현혹술사, 1하이퍼, 2난동궁까지 완벽한 시너지. 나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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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 힘내, 힘내! 일라오이 뽑으면 다릅니다. 아직 달라요. 아직 몰라. 지금 지는 이유, 트페가 이성이 아니었고 일라오이가 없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뽑아내면 이긴다는 거. 뭐고 이 니코는 이제 몰아주냐? 여기 이길만 하잖아 여기는. 그지? 아니 아칼리야 물러와봐. 물폭탄을 그냥 담기는 거야. 왔죠? 포커싱 들어갔죠? 물폭탄. 아칼리 잘랐고요. 그리고 트페 치감과 현혹술사 묻히기까지. 물폭탄. 구인수 쌓았습니다. 물폭탄. 평평평평평. 물폭탄. 평평평평평평. 물폭탄! 하며 커트. 왔냐? 출근? 출근 오케이? 출근 오케이. 아, 쌍공백스만 만나면 여기만 아니면 돼. 여기만 아니면 6등까지 해냅니다. 비에고? 치, 웃음만 나옵니다. 웃음만 나와요. 들어와던가. 삼성이라서 피통이 높아서 카서스 궁에 선타겟팅 되지 않습니다. 들어와. 물폭탄 비에고 컷! 그리고 피바락이죠? 타릭이 힐이 됩니다. 타릭이 죽지 않습니다. 물폭탄. 일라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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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라오이. 낭만의 극한. 아이 개새. 아 잠깐만, 이거, 아 이거 먹어야 되는데. 아 실수했다. 이 덱의 큰 약점, 막각을 만들어야 합니다. 아 큰일 났다 이거. 왜냐면 직스 넣을 자리가 없기 때문에 막각을 만들어야 되는 덱이라는 점.
슈발, 큰일 났네요 이거 진짜로. 아, 빨리 디스코만 이거 진짜로. 아, 실수했다. 왜 이렇게 실수가 많이 나와. 이 덱의 본좌잖아 지금. 나타캐릴의 본좌인데. 타리가 어디 가냐 너? 잠깐만. 타리가 너 여기 담당해야지? 어? 아니 미친놈이. 아니 캐틀 암살하러 다니면 어떡해 너! 니가 리븐이냐고! 와, KDA 장판에서 한쪽 왼쪽으로 당긴 게 이렇게 배치가 된다고? 와. 네, 그냥 하지 마세요. 끝! 재밌었으면 한 번씩 구독 눌러.